그자는 내가 선의로 내민 손을
호강에 겨운 양반 계집.
짐승처럼 할퀴었소.
오지마.
비키게 죽여버리기 전에.
<laughs> 그건 제가 더 빠르지 않겠습니까, 애기씨?
그런가? 아닌 것 같은데. 난 해도 자네 못할 듯 싶은데.
천하의 구동매가 대체 뭐에 목숨을 건 거지?
사람 목숨은 다 귀하다 했다.
이런 순간도 살길 바라네.
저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모양입니다, 애기씨.
관심이 아니라 조심하는 걸세. 돌아왔다고. 돌아와서 그리 산다고. 오기도 보았고. 이번 달 치일세.
고작 이 약속을 지키시려 얘까지.
고민은 됐으나 약조는 약조이고 전할 말도 있고 해서
그저 전할 것이 있어 왔습니다.
많이 고마웠네. 이유는 알 거고. 그럼 다음 보름에 보세.
계속 이리 살리시네 나를. 어디로 가시는 길이십니까?
그게 자네와 무슨 상관이야?
마지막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검은새 한 마리를 쏘았지. 다신 날지 말라고.
너의 검은 새는 자꾸만 날아오르나 봐.
음.
자네도 나를 구하러 와줬다고. 고맙게도.
내가 살길 바란다잖아. 얼마 전엔 죽여버리겠다던 네가.
비키게 죽여버리기 전에 이런 순간도 살길 바라네.